안녕하세요. 필라테스 강사 플로렌스 안문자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휠 필라테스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진행해 볼게요. 이렇게 휠을 하나 준비해 주시고요. 다리는 넓게 발끝을 사십오 도 하여서 확장하여서 자리에 서겠습니다. 매트 중앙에 서시고 휠을 다리와 다리 사이 중앙에 길이로 정면으로 이렇게 놓으시고 손바닥 올려놓으시고 앞으로 길게 밀어서 어깨와 등을 쭉 펴줍니다. 하나, 둘, 밀고 당기면서 깊숙이 자극합니다. 셋, 마시고 내쉬면서 넷, 다섯. 자, 이제는 홀딩 하겠습니다. 손으로 휠을 조금 더 길게 밀어서 어깨와 등을 바르게 정렬하겠습니다. 어깨가 조금 많이 시원해지실 거고요. 호흡 집중합니다. 하나, 둘, 셋. 마시면서 제자리로 돌아오겠습니다. 이제는 손끝을 반대쪽, 뒤쪽 벽으로 손끝을 두시고 휠 위에 손바닥 올려놓으시고 뒤로 밀면서 당겨줍니다. 하나, 둘, 마시면서 당겨오셨다가 내쉬면서 셋, 넷. 자, 이제는 홀딩 하겠습니다. 손바닥으로 휠을 누르면서 다리와 다리 사이에 정수리 바닥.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시면서 밀면서 제자리로 돌아오겠습니다. 자, 이제는 휠을 옆으로 정면으로 이렇게 돌려놓으시고요. 발끝자락에 앞에 두도록 하겠습니다. 다리와 다리 사이 중앙에 두시고 양손 기업 천정으로 높이 뻗어 올리시고 휠에 앉는 느낌으로 깊숙이 무릎을 접어서 내려갑니다. 와이드 스쿼트로 셋, 깊숙이 내려갑니다. 허벅지 안쪽에 힘 주시고요. 넷, 마시고 내쉬면서 다섯, 여섯, 일곱, 무릎과 발끝은 같은 방향입니다. 여덟, 아홉, 마시고 내쉬면서 열. 자, 그 상태에서 양손 옆으로 확장합니다. 자, 여기에서 오른손등을 휠 위에 올려놓으시고 왼쪽 발끝까지 휠을 밀면서 팔 기업합니다. 저처럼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 손등으로 휠을 굴리면서 왔다 갔다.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제자리로 돌아오겠습니다. 자, 이제는 휠을 다시 중앙에 정렬시키시고요. 휠을 엉덩이 아래로 보냅니다. 거기에서 엉덩이를 휠 위에 중앙에 올려놓으시고요. 양다리는 골반 넓이 휠과 나란히 발바닥이 바닥 하겠습니다. 자, 이제 골반 교정 가겠습니다. 오른 발등을 왼쪽 무릎 끝자락에 발목이나 발등을 올려놓으시고 양손 기역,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양손을 발 옆에 나란히 두시고 내쉬면서 상체 숙입니다. 이때 오른 무릎이 살짝 아래로 내려온 상태에서 정렬하시고요. 호흡합니다. 마시는 호흡에 돌아오셨다가 양손 기역, 양손 옆으로 확장합니다. 그 상태에서 오른발을 옆으로 매트 끝자락에 두시고 왼쪽 팔꿈치는 무릎 위에 오른손 기역, 왼쪽으로 길게 밀어내겠습니다. 발끝으로는 바닥을 밀어내시고 마시면서 돌아옵니다. 자, 그 상태에서 오른손을 무릎에서 발목으로 밀면서 왼팔 기역, 하나, 둘, 셋. 마시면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양손 허리 잡으시고요. 반대쪽 가볼게요. 왼쪽 발등을 오른 무릎 위에 발목이나 발등을 올려놓으시고 중심을 잘 잡으셔야 하고요. 양손은 머리로 높이 끌어올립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상체 숙여서 발 옆에 손끝을 내려놓으시고 상체를 깊숙이 숙여서 왼쪽 무릎을 정렬합니다. 하나, 둘, 셋. 마시면서 양손 머리로 높이 끌어올립니다. 양손 옆으로 확장하여서 왼쪽 무릎 펴서 발끝을 매트 모서리 끝자락으로 보내시고 오른 팔꿈치는 무릎 위에 왼팔을 뻗어서 오른쪽 벽면으로 길게 밀어냅니다. 하나, 둘, 셋. 마시면서 돌아오셨다가 왼손을 무릎에서 발목까지 쭉 밀어내시고 오른팔 기역. 하나, 둘, 셋. 마시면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양손 풀어서 허리손 잡으시고요. 이제는 상체 무릎을 세워서 일어나겠습니다. 자, 이제는 휠을 측면에서 보여드릴게요. 저를 자세히 보고 따라 해보실게요. 자, 휠을 어깨 아래에서 앞으로 길게 길게 밀어서 등을 쭉 펴서 척추를 정렬합니다. 자, 양다리는 모아주시고 꼬리뼈 밀어 올리시고 등을 쭉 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시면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이제는 휠을 내 발목 뒤쪽으로 보내셔서 손가락 네 개는 휠을 잡으시고 엄지손은 발목에 둡니다. 그런 다음 무릎을 펴서 꼬리뼈 천장 마시고 내쉬면서 팔꿈치를 옆으로 밀어내시면서 내 몸이 다리에 강하게 밀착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무릎을 강하게 펴준 상태에서 진행이시고요. 마시면서 허리를 쭉 펴서 정수리 앞으로 가볍게 양손 풀어줍니다. 자, 이제는 휠을 발 앞쪽에다가 어깨 아래에 위치시킵니다. 그런 다음 다리는 골반 넓이로 살짝만 열어주시고요. 등을 쭉 펴서 정렬하신 다음 오른발을 가볍게 뒤로 보냅니다. 발끝 포인하시고요. 무릎을 이마와 가깝게 하셨다가 다리를 수평으로 뻗어줍니다. 하나, 둘, 킥. 마시고 셋, 킥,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리 수평하시고, 자, 오른발이 뒤에 있잖아요. 이제는 왼손 앞으로 손발 수평 기립근 강합니다. 쭉 펴주시고 복부 허리 힘을 주시면서 중심을 잡을게요. 하나, 둘, 셋. 손발 내려놓습니다. 자, 이제는 왼쪽 세트 진행하겠습니다. 왼쪽 다리를 뒤로 뻗어주시고, 자, 무릎을 이마 쪽으로 가깝게 끌어오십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수평. 하나, 둘, 킥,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리 수평하시고 오른손 앞으로 나란히 손발 수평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손발 내려놓습니다. 척추 정렬하시고요. 손으로 휠을 밀면서 등을 쭉 펴줍니다. 이제는 오른발 뒤로 발끝 포인트, 다리를 천정으로 높이 끌어올리실 거예요. 이때 양손으로 힐을 밀면서 가슴을 높이 들어올린 상태로 진행합니다. 하나, 킥, 둘, 마시고 내쉬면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발 내려놓으시고 반대쪽 가보겠습니다. 왼발 뒤로 길게 뻗어주시고 무릎 펴겠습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킥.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멈춤하겠습니다. 자, 이제는 다리 골반 넓이 하시고 오른발을 다시 뒤로 쭉 뻗어서 발끝 포인트 등 피겠습니다. 오른 무릎이 왼쪽 뒤꿈치 쪽에 나란히 내려놓으시고 마시고 내쉬면서 뒤꿈치 바닥 하시고 왼발을 당겨줍니다. 하나, 둘, 등을 피시고 몸을 살짝 뒤로 밀어서 발 모양을 바꿀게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자, 이제는 발을 바꾸겠습니다. 이제는 왼발을 뒤로 보내시고 왼무릎을 오른 뒤꿈치 쪽에 내려놓습니다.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발 당기면서 엉덩이 뒤로 하나, 둘, 셋, 넷. 등을 쭉 펴주시고요. 무릎 펴겠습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자, 이제는 가볍게 발 돌아오겠습니다. 자, 이제는 양손 허리 잡으시고요. 자, 매트 안쪽, 뒤쪽에 있는 다리를 발바닥을 휠 위에 올려놓으시고 양손 엉덩이 옆 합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팔을 귀 옆으로 앞으로 뻗어주시고 발끝 포인합니다. 셋, 저처럼 따라 해보실게요. 넷, 마시고 내쉬면서 다섯. 자, 이제는 돌아오셔서 골반을 열어서 정면을 봅니다. 자, 오른 다리는 힐 위에 있고 왼발은 정면이시고요. 양손 천장 마시고 내쉬면서 골반 열어주시면서 손 앞으로 둘, 셋, 쭉 뻗어주실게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양손 옆으로 확장하시고 허리손 잡습니다. 자, 오른발 내려오실게요. 자, 오른손을 휠 위에 올려놓으시고 어깨 아래 휠이라고 생각하시고 반대손은 천장, 왼발은 골반 높이로 길게 뻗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시면서 제자리로 돌아오겠습니다. 자, 이제는 반대쪽 가보실게요. 측면 반대쪽으로 힐을 두시고 앞쪽 다리 말고 반대쪽 다리 올려놓습니다. 무릎 아래 발목을 두시고 힐 위에 발바닥이 있습니다. 엉덩이에서 손 앞으로 기역, 둘, 발끝 포인트에서 길게 뻗어냅니다. 셋, 넷, 마시고 내쉬면서 다섯, 여섯. 자, 이제는 정면 바라보시고요. 자, 반대쪽 오른발은 정면, 왼쪽 다리는 힐 위에 골반을 열어서 올려놓습니다. 양손 천장으로 높이 끌어올리시고 기역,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왼다리 쭉 뻗어주시면서 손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제는 제자리로 돌아오겠습니다. 자, 왼발 힐, 휠 옆에 두시고 왼손 휠 위에 올려놓습니다. 균형 자세고요. 자, 오른 다리를 골반 높이 발끝 포인트에서 길게 뻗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시면서 제자리로 돌아오겠습니다. 자, 이제는 자리에 앉아 보실게요. 자, 앉은 상태에서 양다리를 왼쪽으로 돌려서 앉으시고 어, 그 상태에서 휠을 가볍게 오른쪽에다가 두시고 오른발을 당겨서 발끝 포인 하셔서 발등 늘려서 휠 위에 올려놓으시고 반대쪽 다리는 옆으로 현자세로 다리를 열어서 앉아줍니다. 마시고 내쉬고 오른손이 휠을 잡으시고 당기면서 기울여줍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시면서 제자리로 돌아오셔서 그대로 이제는 발을 당겨서 기울여줍니다. 셋, 발끝 포인트에서 발 당겨서 뒤꿈치 밀어주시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제 돌아오겠습니다. 자, 그 상태에서 휠을 가볍게 손으로 잡으시고 자, 오른쪽 측면에다가 휠을 둡니다. 저처럼 이렇게 자세를 잡아주시고 머리 뒤에서 손깍지, 팔꿈치 왼쪽 천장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제는 가볍게 손을 풀어서 팔꿈치가 바닥에 직각으로 닿게끔 하신 다음 휠을 밀어서 다리를 쭉 뻗어줍니다. 저처럼 자세를 취해주시고 왼손은 천장 수직으로. 자, 그른 다음 왼발을 높이 끌어올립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 상태에서 가볍게 다리 돌아오셔서 왼발을 오른쪽 허벅지 앞에 내려놓으시고 양손 기업, 양팔 기업하셔서 측면으로 길게 뻗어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가볍게 이제는 돌아오겠습니다. 자, 이제는 반대쪽 가보실게요. 다리를, 어, 오른 다리를 왼쪽으로 돌려서 발을 바깥으로 빼서 발등 바닥 하시고 앉습니다. 휠을 왼쪽 측면에다가 옆에다 두시고 왼쪽 다리가 뒤꿈치가 휠 위로 올라갑니다. 저처럼 다리를 취해 주시고 왼손이 휠 끝자락 원을 잡으시고 그대로 기울여집니다. 발끝 포인트 둘, 셋, 길게 쭉 뻗어주실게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제는 팔을 당겨서 뒤꿈치를 밀면서 셋 밀어줍니다. 넷, 최대한 깊게 기울여 주실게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천천히 돌아오겠습니다. 자, 이제는 가볍게 돌아오셔서 휠을 엉덩이 무릎 옆에 가지고 오셔서 머리 뒤에 손깍지 하여서 측면에 휠에 내 몸을 살포시 올려놓습니다. 그 상태에서 호흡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마시면서 가볍게 손 풀어주시고 이제는 몸을 밀어서 왼쪽 팔꿈치가 휠 바닥에 나란히 오게끔 하신 다음 몸에 맞춰서 다리를 길게 뻗어냅니다. 여기에서 중심을 잘 잡으시고요. 발끝 당겨서 발 나란히, 오른손 천장 하나, 오른발 수직으로 쭉 끌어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돌아오겠습니다. 자, 그 발을 허벅지 앞에 내려놓으시고 발바닥으로 자세를 잡고 그런 다음 손을 길게 길게 중심 잡기가 조금 어려워요. 저도 지금 조금 어려워가지고 자, 그대로 손을 쭉 뻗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가볍게 제자리로 돌아오겠습니다. 자, 손발 풀어주시고요. 자, 나비 자세로 한번 앉아볼게요. 발바닥을 붙이시고 휠을 앞에다 둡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휠을 앞으로 최대한 밀어서 등을 쭉 펴시고 휠 위에 손바닥 올려놓으시고 호흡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시는 호흡에 제자리로 가볍게 돌아옵니다. 자, 휠을 이제 가볍게 내려놓으시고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영상을 언제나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욱 유익한 프로그램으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 안녕.